추석 연휴가 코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전통시장에는 명절을 준비하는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 속에 그나마 명절을 앞두고 2차 민생회복 소비쿠폰이 더해지면서 대목 분위기가 무르익고 있습니다. 류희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북 최대 규모 전통시장인 포항 죽도시장. 이른 아침부터 명절을 준비하는 손님들로 북적입니다. 물건값을 두고 흥정이 오가고 웃음과 함께 덤을 얹어주며 정을 나눕니다. 다가오는 추석 명절을 앞두고 2차 소비 쿠폰 지급이 시작되면서 전통시장은 내심 대목을 기대합니다.
평소보다는 한 30% 정도 손님이 좀 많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찾아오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은 많은 혜택도 돌아갑니다. 많이 많이 오십시오.
치솟은 물가에 계속되는 불경기로 주머니 사정이 팍팍한 건 맞지만 오랜만에 만날 가족들을 위해 큰 고민 없이 지갑을 엽니다.
뭐 고기도 사고 뭐 야채도 사고 뭐 다 필요한 거 다 사갑니다. 다 뭐 이래 어렵다 해도 다 뭐 괜찮게 할 거는 다 하고 준비 다 하고 괜찮아요. <laughs>
침체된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단체 장보기도 캠페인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포항시를 비롯해 소상공인 단체와 소방서, 포스코 노조 등 각급 단체 1000여 명이 마침 죽도시장을 찾아 포항사랑 상품권과 온누리 상품권으로 제수용품 등을 구입했습니다. 포스코 등 주요 기업들도 인연이 있는 전통시장에서 힘을 보탭니다.
긴 추석 명절 동안에 우리 시민들 많이 좀 이렇게 휴식도 하시고 새로운 에너지로 이렇게 많이 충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국내외 경제 때문에도 마음을 많이 쓰시는데 서로 서로 간에 격려해주고 응원해주고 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유난히 더웠던 여름을 밀어내고 성큼 다가온 민족의 대명절. 어려운 경제 사정 속에서도 명절 분위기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습니다. HCN 뉴스 류희진입니다.